안녕하세요. 오늘 말씀드릴 주제는 남자의 스킨십에서 진심과 흑심에 대하여 구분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그럼 바로 본론으로 들어갈게요. 첫 번째 차이점은 연락입니다. 남자가 여자를 흑심으로서 만나려고 하면 본인이 필요할 때 혹은 하고 싶을 때만 연락을 합니다. 그냥 내 맘대로 한다라는 거예요. 반대로 진심으로 좋아할 때는 최대한 많이 연락을 하려고 합니다. 계속해서 그 여자가 내 머릿속에 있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떠오르는 거예요. 그래서 남자의 손가락과 입은 바빠집니다. 두 번째 차이점은 시간입니다. 이게 무슨 말이냐면 낮에 보려고 하는지 밤에 보려고 하는지입니다. 평일은 서로 일을 하니까 제외하고 주말을 말하는 거예요. 남자가 여자를 진심으로 좋아할 때는 낮에 만나야 조금이라도 더 같이 있을 수도 있는 거고, 그리고 밥 한 끼라도 더 사줄 수 있는 거예요. 밤에는 밤이니까 걱정되기도 하고 내 진심을 흑심으로 오해하진 않을까라는 생각에 일찍 귀가시켜줍니다. 내 여자 지켜줘야죠. 반대로 흑심으로 만나려고 하면 말해 뭐합니까? 당연히 밤에 만나려고 하죠. 그래야 감성이 이성을 지배하니까요. 분위기 잡는데 어둠은 필수 요소입니다. 그리고 세상의 많은 일들이 밤에 탄생합니다. 세 번째 차이점은 메뉴 선정입니다. 혹시 이게 무슨 말인지 아시나요? 잘 모르겠다라고 하시면 제가 설명드리겠습니다. 바로 밥을 권유하는지 혹은 술을 권유하는지입니다. 물론 애주가라고 하시면 조금 차이는 있을 수도 있지만 우리 밥 먹자 이거랑 우리 술 먹자 이거랑 완전히 다른 겁니다. 밥은 두 번째에서도 말했듯이 한 끼 같이 먹으면서 이야기도 좀 하고 맛있는 것도 좀 사주고 그런 감성적인 부분이라면, 술은 다들 아시겠지만 술 마시면 정신과 육체가 릴렉스 되면서 베를린 장벽이 무너지듯 이 스킨십에 쌓여있던 이 벽이 많이 허물어집니다. 굳이 안 해도 되는 터치는 더더욱 쉬워집니다. 예를 들어 부축한다면서 손잡거나 어깨동무한다거나 아니면 대화 중에 가벼운 터치들, 이런 거는 너무 쉬워진다라는 거죠. 즉 흑심 때문에 술을 권유하는 상황이 상당히 많아집니다. 지금까지 제가 말했던 이 세 가지만 기억하신다면 상대가 진심인지 흑심인지 판단하는 데에서는 상당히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. 생각보다 어렵지 않습니다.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.
와우.
그럼 오늘 영상 요약해드리겠습니다. 아, 이러다 남자들한테 욕먹는 거 아닌가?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다음에 더 재미있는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. 그럼 안녕!
Cause you are my girl.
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. And when you're around, can't express the way I feel inside.